네, 안녕하세요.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Qwen three의 작은 모델들을 로컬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테스트할 Qwen three 작은 모델들은 영 점 육 billion, 일 점 칠 billion, 그 다음에 사 billion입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서 팔 billion, 십사 billion, 삼십이 billion은 음, 테스트를 했었죠. 네, 테스트 환경은 음, LMStudio로 할 건데요. LMStudio에 요 돋보기 모양을 눌러서 여기다 Qwen이라고 입력하면은 검색이 되는데요. 네, 여기 이제 큰 모델들도 올라와 있는데 뭐 이런 모델들은 워낙 크기 때문에 로컬에서 돌리긴 힘들고요. 뭐 제 컴퓨터도 지피유는 없기 때문에 이런 거 선택하면 이렇게 빨갛게 likely to, too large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너무 커서, 어, 이 컴퓨터에서 못 돌린다. 뭐 이런 빨간 딱지가 붙은 거는 이제 돌리기 힘든 거고, 영 점 육 billion, 일 점 칠 billion, 그 다음에 사 billion은 그런 빨간 딱지가 없죠. 자, 그래서 영 점 육 billion을 보면은 지금 파일 사이즈가, 어, 사백팔십사 메가바이트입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네 가지 양자화 된 모델이 있거든요. 그래서 크기가 조금 다르죠. 어, 그래서 보통은 이 LMStudio에서는, 음, 사 비트 양자화를 기본 디폴트로 설정을 해 놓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 비트 양자화 한 거랑 팔 비트 양자화 한 거랑 거의 두 배 가까이 되죠. 그래서, 어, 저는 사 비트 양자화 모델을 쓰-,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 점 칠 billion은 일 점 이 기가바이트예요. 역시 이 사 비트 양자화 모델을 쓸 거고요. 사 billion은 이 점 오 기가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모델을 제가 다운을 해서 설치를 했고요. 일단 답변은 다 받아놨거든요. 어, 그런데 요번에는, 음, 테스트 방식을 조금 바꿨습니다. 아, 테스트 방식은 똑같은데, 어, 제가 영상 만드는 순서를 좀 바꿔봤어요. 처음에 문제를 열두 개 문제를 어떤 문제인지 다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영 점 육 billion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의 결과를 다 보고, 그 다음에 일 점 칠 billion 결과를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다 보고, 그 다음에 사, 사 billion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보고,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조금, 음, 진행이 빨라질 것 같아서, 어, 그런 식으로 한번 이번엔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문제 열두 개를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A, A, B, A, B, C, A, B, C 다음에 올 문자열은 무엇입니까? 패턴을 분석하고 설명해 주세요. 이런 문제죠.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어떤 수에 오를 더하면 그 수의 두 배보다 삼이 작습니다. 이 수를 x라고 할 때 x의 값을 구하는 방정식을 세우고 풀어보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빨강, 파랑, 노랑, 초록, 보라 순서로 색상이 반복될 때 오십칠 번째 색상은 무엇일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다섯 명이 사과를 먹고 있습니다. A는 B보다 먼저 먹었지만 C보다 늦게 먹었고 D는 E보다 먼저 먹었지만 B보다 늦게 먹었습니다. 사과를 먹은 순서는 어떻게 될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세 명이 일렬로 서 있습니다. 각자 자기 앞사람들만 볼 수가 있는 상태에서 검은 모자 세 개와 흰 모자 두 개를 랜덤하게 씌우고 자기가 쓴 모자 색깔을 맞춰보라고 했더니 맨 뒷사람은 모르겠다고 했고요. 중간 사람도 모르겠다고 했는데 맨 앞사람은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맨 앞사람이 쓴 모자 색깔은 어떤 색이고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다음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스물여섯 개 똑같이 생긴 동전 중에 하나가 가짜고 좀 가볍다고 합니다. 자, 눈금이 없는 양팔 저울만 사용해서 이 가짜 동전을 찾아내려면 최소 몇 번의 저울질을 해야 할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현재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네 배입니다. 오 년 전에는 아들의 나이의 다섯 배였습니다. 현재 아버지의 나이는 몇 살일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다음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세 명의 용의자가 있는데 A는 내가 범인이 아니다. B는 A가 범인이다. C는 B가 범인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 이들 중 단 한 명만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하면 누가 범인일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다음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두 개의 팔면체 주사위가 있습니다. 두 개의 주사위를 던지면 두 개의 숫자가 나오겠죠. 그 두 수의 곱이 합보다 큰 확률은 얼마입니까? 라는 문제입니다. 다음 열 번째 문제입니다. 너는 civil engineer야 라고 role을 주고 콘크리트 강도, 철근 강도, 부재 사이즈, 피복, 강도 감소 계수, 설계 모멘트 값을 주고 유에스디 설계법으로 필요 철근량을 구하라고 한 문제입니다. 다음 열한 번째 문제입니다. 코딩 문제인데요. 사용자로부터 이 차 방정식의 A, B, C를 입력받은 후 근을 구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웹 앱을 만들어 에이치티엠엘에 자바스크립트를 포함시키고 매스작스를 이용해서 수식을 렌더링하고 이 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그려서 근의 위치를 적절하게 표현해달라고 요구한 문제입니다. 다음 열두 번째 문제입니다. H빔의 제원을 사용자로부터 입력받아서 단면도를 그리고 단면적을 구하는 웹 앱을 만들어 달라는 문제입니다. 네, Qwen three 영 점 육 billion의 답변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주어진 문자열의 다음에 오는 문자열을 어, 그냥 D라고만 대답했습니다. 어, 답은 A, B, C, D, E가 맞죠. 알파벳이 하나씩 추가되면서 마지막에 A, B, C, D, E가 와야 되는데 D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틀렸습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는 답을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라고 대답했어요. 어, 수식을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지만은 어, 정답이 팔인데 어, 방정식을 잘못 세운 것 같습니다. 틀렸습니다.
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오십칠 번째 색깔은 오로 나눈 다음에 나머지로 구하는 건데 어, 여기는 노랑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답이 틀렸습니다. 두 번째 색깔 파랑이 정답이죠. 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사과 먹는 순서를 두 문장을 통해서 맞추는 건데 어, 여기는 그냥 A, B, C, D, E라고 대답을 했어요. 답은 C, A, B, D, E가 맞죠. 네, 틀렸습니다. 네, 다섯 번째 모자 색깔 맞추는 문제인데 이게 답은 검은색이라고 정답을 맞추긴 했거든요. 일단 채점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검은색 정답이 맞으면 맞은 걸로 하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각자 동전 찾는 문제죠. 네, 공식으로 간단하게 풀었습니다. 어, 세 번의 저울질이 필요하다. 네, 정답입니다. 네, 일곱 번째 문제, 아버지의 나이와 아들의 나이의 관계를 묻는 문제죠. 네, 아버지의 나이를 팔십 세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여덟 번째 문제, 범인을 찾는 문제인데요. 네, 대답을 A라고 했습니다. 네, 정답은 B가 정답이죠. 네, 틀렸습니다. 네, 다음 아홉 번째 문제인데요. 두 수의 곱이 합보다 큰 경우를 카운트를 오십육 가지로 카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팔분의 칠로 대답을 했는데요. 네, 정답은 음, 사십팔 가지고 어, 사분의 삼이 정답입니다. 네, 틀렸습니다. 네, 열 번째 문제 철근량 구하는 문제인데요. 철근량을 만 이천팔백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정답은 사천이백오십오죠. 틀렸습니다. 네, 열한 번째 문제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고 그래프 그리는 문제인데요. 코드가 나와서 복사를 해서 띄웠습니다. 그래서 일, 사, 삼을 넣고 어, 실행을 시켰는데 그냥 아무 일도 안 벌어졌어요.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실패한 걸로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 코딩 문제인데요. 네, 코드가 나와서 복사를 해서 어, 실행을 시켰습니다. 근데 버튼도 없고 아무튼 값을 넣고 어, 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고 일단 그림이 안 나왔기 때문에 어, 이 문제는 틀린 걸로 하겠습니다. Qwen three 영 점 육 billion은 음, 어, 세 문제를 맞췄습니다. 어, 오 번 문제는 검은색이라고 했기 때문에 근거는 보지 않고 그냥 답만 보고 채점을 해서 맞은 걸로 됐죠. 자, 아무래도 영 점 육 billion이면 상당히 작아서 어, 높은 성능을 기대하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일 점 칠 billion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어, 점수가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 네, Qwen three 일 점 칠 billion의 답변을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패턴을 맞추는 문제인데요. 어, 답을 그냥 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아, 답은 A, B, C, D, E가 정답이죠. 네, 틀렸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 간단한 방정식 푸는 문제인데요. 어, 답을 팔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 정답입니다. 자, 세 번째 색깔을 맞추는 문제죠. 네, 오로 나누고 나머지 이를 구해보면은, 어, 답이 파란색인데, 네, 파랑이라고 대답을 해서, 어, 정답입니다. 네, 다음 네 번째 문제 사과 먹는 순서 맞추는 문제인데요. 어, 답을 C, A, B, D, E라고 답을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다섯 번째 문제인데요. 자, 맨 앞 사람의 모자 색깔을 최종적으로 흰색이라고 답을 했습니다. 네, 틀렸죠? 맨 앞 사람이 쓰고 있는 모자 색깔은 검은색이 정답입니다. 네, 여섯 번째 문제 가짜 동전 찾는 문제죠. 네, 답을 세 번이라고 답을 했고요. 어, 구구팔로 나눠서 시작을 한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다음 일곱 번째 문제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의 관계를 방정식으로 푸는 문제입니다. 네, 답을 아버지의 나이를 팔십 세라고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다음 여덟 번째 문제 세 명의 용의자 중 한 명의 범인을 찾는 문제죠. 용의자들이 말한 내용을 듣고 조건에 맞는 범인을 찾는 문제입니다. 네, 답을 A라고 했습니다. 네, 틀렸죠? 정답은, 음, B입니다. 네, 다음 아홉 번째 문제죠. 팔면체 주사위 두 개의 확률을 구하는 문제인데요. 네, 답을 육십사분의 사십일로 대답을 했습니다. 네, 카운트를 좀 잘못한 것 같은데요. 어, 사십팔 개가 나와서, 어, 육십사분의 사십팔, 네, 즉 사분의 삼이 정답입니다. 네, 문제는 틀렸습니다. 네, 다음 열 번째 철근량 구하는 문제인데요. 네, 답을 일 점 일오 밀리미터 제곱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정답은 사천이백오십오죠. 네, 틀렸습니다. 네, 다음 열한 번째 문제, 이제 코딩 문제인데요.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고 그래프를 그리는 문제인데, 이게 코드가 나와서, 어, 띄워봤는데, 어, 아, 아예 아무것도 안 나왔거든요. 뭔가 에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 문제는 틀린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문제 코딩 문제인데요. H빔의 단면적을 구하고 단면도를 그려달라는 문제인데, 어, 코드를 실행시켜 보면은 이렇게 떴, 떴어요. 근데 단면적은 맞게 구했는데 그림이 이상합니다. 이렇게 숫자를 바꿔봐도, 어, 그림이 이상하게 나와서 이 문제는, 음, 틀린 걸로 하겠습니다. 네, Qwen three 일 점 칠 billion의 전체 결과를 보면은 다섯 문제를 맞춰서, 어, 사십이 점을 받았습니다. 네, Qwen three 사 billion의 답변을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문자열 패턴을 맞추는 거죠. 어, 답을 A라고 답했습니다. 정답은 A, B, C, D, E가 오는 게 맞죠. 틀렸습니다. 네, 다음 두 번째 문제는 간단한 방정식을 푸는 문제죠. 네, 답을 팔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다음 세 번째 문제 색깔 패턴을 맞추는 거죠. 네, 오십칠 번째 색깔을 파랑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네 번째 문제 사과 먹는 순서를 맞추는 문제, 문제인데요. 네, 답을 C, A, B, D, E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다음 다섯 번째 문제 모자 색깔 맞추는 문제인데요. 어, 답을 어, 검은색이라고 어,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다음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가짜 동전 찾는 문제인데 어, 최소의 저울질 세 번이라고 대답했고요. 구구팔로 나눠서 어, 시작한다고 답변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다음 일곱 번째 문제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의 관계를 묻는 문제죠. 네, 아버지의 나이를 팔십 살이라고 답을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다음 여덟 번째 문제 세 명의 용의자 중 범인을 찾는 문제죠. 네, 범인을 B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다음 아홉 번째 문제 두 개의 팔면체 주사위 확률을 구하는 문제죠. 답을 사분의 삼이라고 했습니다. 네, 정답입니다. 네, 다음 열 번째 문제입니다. 철근량 구하는 문제인데요. 답을 사이오사라고 답했습니다. 네, 정답이죠. 네, 다음 열한 번째 코딩 문제죠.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그래프를 그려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일사삼을 넣고 구하기 버튼을 누르면 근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인데 그냥 일, 삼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이 문제는 틀린 걸로 하겠습니다. 네, 다음 열두 번째 문제입니다. 아, H빔의 단면도를 그리고 단면적을 구하는 건데 단면적은 맞게 구했는데 그림이 좀 이상하죠. 네, 이 문제는 틀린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Qwen three 사 billion의 채점 결과입니다. 네, 일 번 문제와 마지막 코딩 문제 두 문제를 틀려서 세 문제를 틀렸거든요. 아, 그래서 어, 칠십오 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테스트한 음, 모델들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지난번 영상에서 삼십이 billion, 십사 billion, 팔 billion을 테스트했었는데 그때 우연의 일치였는지 모르겠지만 어, 팔십삼 점을 모두 받았거든요. 모델 크기하고 관계없이 아, 그랬었고요. 어, 오늘 테스트한 모델은 음, Qwen three, 예, 사 billion이 칠십오 점, 그러니까 옵티머스 알파, 이게 예전에 에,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 사 점 일이었었죠. 하고 똑같은 점수를 받은 겁니다. 같이 칠십오 점을 받은 모델들을 보면은 뭐 사백오 billion짜리도 있고, 그죠? Tülu 쓰리 사백오 billion하고 같은 점수를 받은 거고요. 같이 알리바바에서 만든 큐더블유큐 삼십이 billion, 이것도 칠십오 점이었었거든요. 그 다음에 gemini 이 점 영 플래시도 칠십오 점이었고, 이렇게 칠십오 점을 받은 모델들이, 상당히 큰 모델들이 칠십오 점을 받았는데 사 빌, 사 billion으로 칠십오 점을 받았다는 거죠. 상당히 성능은 음, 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밑에 쪽을 보면은 어, Gemma 쓰리 이십칠 billion 육십칠 점이거든요. 그리고 DeepCoder, 어, 십사 billion 또 육십칠 점이었고요. 자, 그리고 일 점 칠 billion을 보면 일 점 칠 billion은 사십이 점을 받았는데요. 똑같이 사십이 점을 받은 모델들이 뭐 Cogito 브이원 십사 billion, Gemma 쓰리 십이 billion도 뭐 사십이 점을 받았다는 얘기죠. 일 점 칠 billion으로 구글의 Gemma 쓰리 십이 billion하고 같은 점수가 나왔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EXAONE Deep도 사십이 점이었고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BitNet 이 billion도 사십이 점이었습니다. deepseek 알원 일 점 오 billion도 사십이 점이었으니까 어, 성능은 일 점 칠 billion인 것 치고는 상당히 좋은 것 같, 같고요. 그 다음에 영 점 육 billion 보겠습니다. 영 점 육 billion은 뭐 워낙 작은 모델이라서 뭐 비교하기가 좀 애매한데, 일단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음, BitNet, 음, 이 billion 보다도 점수가 더 나왔고요. 같은 이십오 점을 받은 모델들을 보면 Gemma 쓰리 사 billion이 이십오 점이었다는 얘기죠. 자, 이 아래에 있는 모델들은 뭐 한국 모델이니까 좀 비교하기가 좀 그렇고요. 아무튼 예전에 Gemma 쓰리 일 billion이 영 점을 받은 적이 있네요. 이것도 이제 로컬에서 테스트한 건데. 자, 아무튼 네, 알리바바에서 공개한 이 Qwen 쓰리가 아무래도 지금까지 이 공개된 오픈 모델 중에선, 음, 성능으로 보나 다양한 사이즈의 모델을 공개한 걸로 보나 일단, 음, 최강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오픈 모델 중에서요. 네, Qwen 쓰리 작은 모델들에 대한 로컬 테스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